그때는 내가 너무 어렸으니까 나도 거기 가서 일도 힘든데 할 수 있냐. 땅도 사놨잖아요. 한국 평으로 얘기하면 사천 평? 큰 땅이에요. 안녕하세요. 스리랑카에서 온 차마라예요. 반가워요. 저는 나쁜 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부모님 말도 듣는 편도 안 듣는 때도 있어요. 근데 대부분은 잘 들었어요. <laughs> 남들보다는 못했지만 <laughs> 열심히 한 것 같아요. 어릴 때는 내가 기억이 사업가가 되고 싶은 꿈이었던 것 같아요. 돈도 많이 벌고 사람들도 많이 도와주고 다른 사람, 많은 사람한테 직업 주는 거, 내가 살고 있는 사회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것 같아요. 효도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돈 있으면 뭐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. 어머니한테 먼저 말씀했는데 그때는 내가 너무 어렸으니까 나도 거기 가서 일도 힘든데 할 수 있냐 물어봤는데 지금은 할 수 없는 거라고 보이지만 나중에 내가 어떻게든 해낼 거야 그렇게 부모님한테 설득했어요. 처음에는 가지 말라고도 했었어요. 나중에 설득해보면 차라리 돈도 벌고 스리랑카에 있는 것보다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어서 부모님 뭐 허락해 줬었어요. 용기 없으면 그 부모님도 떠나고 또 낯선 나라에 가서 용기 있어야 무조건 선택하고 가야 되니까. 아버지는 내 선택을 보통 반대하는 편이 아니에요. 어, 너 알아서 해라 그 말도 <laughs> 잘 안 하는 편이에요. 저는 더 말 많은 편인데 우리 아버지는 조용한 편이에요. 어렸을 때는 우리 지금보다 잘 살았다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 우리 그때는 사업가였어요. 집이 작은 빵집이 빵집이 그 동네 최고였어요. 그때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빵 때문에 만, 만났다고 <laughs> 들었어요. 우리 아버지 처음에는 빵 만들어서 자전거 타고 여러 동에 가서 배달 받았다고 생각. 처음에 어렸을 때는 내가 돈을 노는 거 있잖아요. 가게. 그거 위에 앉아 있었어요. 어렸을 때. <laughs> 계속 돈 만지고 돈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. 그러니까 저도 사업가 되고 싶은 것 같아요. 그때는 뭐 너무 잘 살았어요. 내가 지금처럼 지금 막 사는 것처럼 그때 아 아버지 이거 필요해요, 이거 사줘요 라고 하면 아버지 딱 사줘요. 막 그때는 사줬어요. 우리 아버지가 한창 여행도 다니고 설날이나 그런 명절 오면 가족들 다 선물해주고 밥도 해주고 그랬으니까 정확히는 돈은 얼마 버는지는 몰랐는데 어마어마하게 그 동네 제일 부자인 것 같아요. 근데 세월이 지나가 보면은 그 사업도 잘 안 되고 아버지 조금 편했어요. 지금 너무 욕심이 없는 것 같아요. 돌아보고 싶다, 다시 되돌려보고 싶다 그렇게 생각했어요. 지금 돈 막 쓰는 습관 바뀌고 돈 모으고 다시는 든든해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
많이는 보내지 못해도 편하게 더 먹고 살고 살 수 있는 만큼 보내요. 왜냐하면 내가 땅도 사놨잖아요. 한국 평으로 얘기하면 사천 평? 큰 땅이에요. 한국 돈으로 한 천만 원 주고 샀는데 이제는 한 칠천만 원, 팔천만 원을 팔 수 있어요. 거기로 홍차 심었어요. 어, 거기에서도 한 한국 돈으로 한 구십만 원, 백만 원 나와요. 일하는 사람 시급도 올라갔으니까 얼마 안 남아요. 삼천 평 있는데 다 혼자 심은 것도 아니고 빈 땅도 많이 있어요. 또 땅을 샀어요. 그 아버지가 하고 싶다고 해서 호텔 좋은 평야에 좋은 한 쌀쌀한 날씨 있는 곳에 땅을 하나 사놨어요. 나중에 거기 가서 호텔을 만들려고. <laughs> 그리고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 아버지 거였는데 그것도 저한테 물려줬어요. 그거 거기에서도 빌딩 만들어서 빌려주는 곳. 네, 임대 맞아요. <laughs> 네, 집도 지금 완전히 아직 완결이 되지 않았어도 집을 또 짓고 있어요. 원래 아버지가 돈 없다고 우리 땅을 팔았던 곳이에요. 그거도 내가 다시 샀어요. 그 사람들 조금 지어 있었는데 내가 그거 완성하고 페인트 치고 지금 대부분 다 한 것 같아요. 바닥 타일 팔면 거기 문 나무로 만들면 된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생각하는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. 빌딩 지으면 또 어마어마한 돈이 들거든요. 또 물가도 오르고 시멘트 가격도 오르고 한국도 땅을 사고 싶어요. <laughs> 아직은 돈이 없지만. 그거 맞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가 한국에 있으니까 누구 친구 오면 자랑스러운 얘기 하더라고. 내가 들었어요. 아들 이거 땅 샀어. 그렇게 아버지한테 자동차 바퀴가 세 개 있는 거기 인도라 아시아의 그 유명한 차가 있어요. 그것도 사줬어요. 야, 우리 아들 이거 나한테 사줬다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. 또 저도 너무 행복해요. 좋은 아들이다 생각해요. 여기는 제 지분이 있는 가게예요. 그 내가 산 땅에 있는 나무 자르고 그 만드는 가게니까 제 지분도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나중에 아버지한테 이익을 <laughs> 받아야겠네요. <laughs> 지금 그 구멍가게 있지만 나중에 빌딩 만들으시면 어마어마한 월세도 큰 거 받을 수 있어요. <laughs> 우리 아버지 저 실지에서 <laughs> 술지에서 춤추는 모습. 아버지도 저처럼 똑같이 생겼어요. 재미있네요. 가족 파티예요. 아, 좋네요. 내가 여기 있는 거기 전주 한옥마을에 찍은 사진인데 어머니 그거 인쇄해가지고 보고 싶, <laughs> 싶을 때 보이려고.
그거는 내가 지금 만들고 있는 집이에요. 스리랑카 사람 보통 집을 직접 만드는 편이에요. 예. 사는 것보다는 직접 땅을 먼저 구하고 다음에 시멘트로 벽돌로 예, 많이 만들어요. 아직 그 완전하지 않아서 나중에 그 예쁘게 나와요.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너무 작아요. 그리고 상태도 안 좋고 빨리 빠른 대로 이거 만들고 나중에 어머니 아버지 나 없어도 살았으면 좋겠다 생각해요. 지금 내가 그 방이 하나 조금 완성했는데 내가 고향 가서 거기 살려고 지금 예, 욕실도 다 완전했어요. 집이 다 완, 완성되면 한국에 있는 그 좋은 텔레비전 큰 거, 나 그 가전제품 뭐 사운드 음악 듣는 거, 그리고 소파 같은 것도, 그리고 특히 그 세탁기는 최고잖아요. 그것도 스마트 세탁기로 사가지고 뭐 부모님 선물해드리고 싶어요.
නාමර මගේ පුතා දැන්ට අවුරුදු පහක් හයක් වෙනවා කොරියාවේ රැකියාවට ගිහිල්ලා.
평소에 말 안 하시는데요. 내가 한국에 온 지 한 육 년 됐다고 말씀하네요.
එයා උත්සාහවන්තයි.
어,
මේදිත් විභාග මේ හොඳට පාස් වෙලා තමයි ඒ ගියේ.
어, 노력이 높은 사람이라고, 한국어도 잘하고 시험도 잘 합격했다고.
කොරියාවේ විභාගෙත් පළවෙනි වුණා. ඒ වගේම එයා දැන් නිවසක් ඉදි කරමින් යනවා. ඒක නම් හරි සන්තෝෂයි. එයා තාත්තට ගොඩක් ආදරෙයි. ඒ වගේම එයා නෑදෑයන්ටත් ගොඩක් ආදරෙයි.
어, 아버지들도 사랑하고 친척들도 사랑한다고.
ඒ වගේ තාත්තගේ ආහාර තමයි හැමදේම කරන්නේ.
음, 아버지 먼저 뭐라 하고 싶으면 아버지한테 먼저 허락을 받는다고.
ඒ වගේ දක්ෂ හොඳ ආදරවන්ත දරුවෙක් තමයි.
어색하네요. <laughs> 조금 부끄러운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옛날에는 느리고 뭐 욕심도 없고 저한테 조언 같은 것도 안 해요. 근데 요즘 너 이 땅 사면 좋다, 이렇게 만들면 좋다 조언도 하고 좋은 말씀도 하고 우리 사업을 다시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나 봐요. 아마 이 돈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. 돈이 없으니까 사람이 전체 다 바뀐 것 같다. 내가 돈만 있으면 행복할 수 있다. 다시 돌아, 뒤돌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젊은 나이 때 여기 왔으니까 조금 돈을 막 쓰는 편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조금 사업에는 조금 멀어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벌써 이거 집이 만들어야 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만들고. 근데 왜냐하면 내가 삶은 그렇게 살고 싶어요. 그 나중에 행복하기보다는 내가 지금, 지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가족들도 도와주고 뭐 집도 만들고 하니까 이제 막 내가 후회는 안 해요. 어머니도 행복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가 스리랑카에서 공부할 때도 어머니 외국에서 번 돈으로 내가 먹고 살았고, 그러니까 어머니도 지금 많이 행복하시는 것 같아요. 한국에 온 이후로만으로도 우리 가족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야기했는데 어, 여러분 재미있었나요? 네, 영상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요.